자, 빵빵이 상담소 시작합니다. 박수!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저기 뒤에는 목 상태 더 안 좋은 사람이 있는데, 아, 오늘의 주제는
오늘, 오늘의 주제는 학교에서 공부가 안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입니다.
그렇죠. 되게 말씀을 잘하셨습니다. 그 학교에서 이제 새 학기가 시작됐으니까 고삼이면 그래도 공부가 잘 되지 않나? 어, 아니, 미주중님은 그 고삼 때 애들 분위기 어땠어요, 학교?
저희 학교는 특히 저희 반은 공부를 하지 않는 반이었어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분위기가 아주 되게 행복하고 화목했습니다.
아, 공부를 안 하는 반. 음. 아, 개판이었다는 거군요.
<laughs>
<laughs> 진영주교님 목소리가 안 좋지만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 해주시면.
저희는 수시 원서 지원이 끝나고 나서부터 반분위기가 놀자판이 됐습니다.
어, 수시 끝나고 나서 놀자판이 됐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나는 정시를 공부해야 되고 애들 새끼들은 공부를 안 하는데, 어, 그러면 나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 것인가? 그러면 집중력을 어떻게 그 사이에서 기르고 공부해야 될 것인가의 방법을 이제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미주조교님, 방법 뭐 있어요?
네. 일단은 첫 번째로 이제 점심시간 같은 때에는 시간이 날 수 있으니까 도서관 같은 그런 조용한 곳으로 이동해서 공부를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그럼 쉬는 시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쉬는 시간에는 소란스러운 곳에서도 할 수 있는 공부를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음. 어, 어. 자, 예를 들어서 손, 뭐가 있-, 시끄러워도 할 수 있는 공부 뭐 있어요?
인강을 듣는다거나 아니면은 탐구 개념 노트 정리하기?
아, 인강을 듣는다. 그렇지. 인강 들을 수 있고 또. 아, 개념, 아, 그러니까 탐구 강의를 다 들었으면 내가 이제 선필규를 정리하거나 뭐 이런 것들.
네, 맞아요. 어, 네네네.
그리고 또 문제는 뭐 풀 수 있을까?
문제는 언매 같은 거는 이제 조금 집중하지 않아도 약간 좀 이런 오해가 있을 것 같은데 뭐라 해야 되지?
어, 그렇지. 응. <laughs> 응.
<laughs> 그러니까 약간 좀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풀 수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수학도 가능해요.
수학도 좀 가능하지 않아? 그렇죠.
네, 수학도.
비문학 이런 거는 이제 불가능하지만 충분히 수학도 가능합니다.
음,
그런 문제를 풀어라.
아, 아니면 단어 외운다거나 단어 외운다거나.
아, 단어 외우기 뭐 이것도 가능하겠네요.
음,
자, 그럼에도 내가 이제 비문학도 해야 되고 막 이렇게 해야 돼. 그러면 뭐 하면 돼요?
그러면은 에어팟 <laughs> 노이즈 캔슬링을 해가지고 이제 또 요즘 노캔이 되게 잘 나와가지고 상당히 조용한 환경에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응. 에어팟. 음, 음, 아, 에어팟. 음. 어허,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나는 버즈인데, 버, 버즈인가?
버, 버즈, 버즈도 좋죠.
그죠? <laughs> 그치, 왜? 어, 아무튼, 어, 그런 거를 해갖고 귀마개 하거나 아니면 이어폰 껴갖고 하시면 된다.
음, 음,
뭐 이런 방법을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나는 시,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쉬는 시간에 공부했다 놀았다.
놀았죠.
<laughs> 아, 점심시간에 공부하고, 음, 그런 것들을 잘 체크해갖고 쉬는 시간에 공부해야 될 사람도 있잖아.
점심시간에는 공부했어요. 음,
그럴 때는 뭐냐면 이 방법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첫 번째, 뭐라고 했냐면 다른 데로 이동해라.
점심시간에는 두 번째 뭐 있었죠?
두 번째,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할 수 있는 공부를, 네.
공부할 수 있는 거 해라. 그래서 인강이라든지 아니면 엄매를 풀다든지 수학을 푼다든지 단어를 푼다든지 아니면 필기를 한다든지 이런 걸 하시면 되고, 세 번째는 그래도 쉬는 시간에도 공부해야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한다?
음,
이어폰 같은 거 활용해서 한다.
그쵸.
여기까지 빵빵이 상담소였습니다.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박수! 음.
안녕.
음.